마침내 유보트의 수상전은 끝났다. 연합군 기만기는 우리에게 당면한 최대의 문제다. 새로운 형태의 공격 방식을 준비해야 한다.
되니츠 이 양반이 이렇게까지 말했다면 정말 심각한 얘긴데 뭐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거야?
독일의 유도어뢰가 연합군 기만기에 속아서 엉뚱한 곳에서 터지니 당황한 거지. 비싼 돈 들여서 음향 유도어뢰를 만들었는데 영국군은 폭설하고 속이 빈 금속 파이프 여러 개를 묶은 기만기를 만든 거야. 이걸 긴 줄에 묶어서 배 뒤에 끌고 가면 물이 구멍을 빠져나가면서 배 프로펠러가 내는 소음보다 더 큰 소리를 내게 됐고.
독일의 음향 유도어뢰는 이 폭설을 쫓아가다가 터졌다 이거지.
그렇지.
와, 지금 봐도 신기한 유도어뢰가 2차 대전 때 나왔던 얘기잖아.
어뢰의 선조인 화이트헤드 시절부터 어뢰를 유도해서 정확히 명중시키는 노력 같은 건 수도 없이 많았지. 그런데 다들 현실성이 부족했어. 물 위로 안테나를 내놓는다던가 유선 유도용 줄을 끌고 간다던가 하는 그런 방법들을 고민했었지.
그런 시도들은 사거리가 짧거나 너무 느려지거나 신뢰성이 부족해서 결국 다들 포기했었잖아. 그래서 결국 대세는 이 정밀한 자이로스코프를 달아서 똑바로 나가는 어뢰를 만들어가지고 여러 발 쏘는 게 됐지. 불확실한 한 방보다는 착실한 여러 발로 탄막을 만들자는 거야. 그러다가 2차 대전쯤 되면 전기 기술이 좀 발전을 해서 이제 어뢰에도 쓸만한 유도장치를 다는 게 가능해졌어.
이 와중에 등장한 게 바로 패턴 유도식 어뢰야.
패턴 유도.
독일의 FAT나 LUT처럼 어뢰가 일정 거리를 이동한 뒤에 사전에 입력된 패턴대로 움직인다는 거야. 예를 들어 지그재그로 중앙 경로를 짠 다음에 쏘면 발사한 장소를 확인할 수 없게 되지.
유도라는 말이 들어가긴 하지만 이게 뭐 표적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태엽 오르골처럼 뭐 기계장치에 입력된 패턴대로 따라 움직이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독일 기술도 아니잖아. 패턴을 따라서 어뢰 날리는 기술은 사실 뭐 영국이 세계 최초였지. FH 샌드포드라는 사람이 이미 1917년에 특허를 냈거든.
근데 패턴 유도까지 생각해낸 영국인데 왜 유도 어뢰를 만들 생각을 안 한 거야?
1차 대전 이후에 세계 2위의 해군력을 자랑하던 독일 함대는 스캐퍼플로 앞바다에서 이미 수장된 상황이었어요. 당연히 영국 입장에선 뭐 천문학적인 돈을 들어가면서 뭐 신형 어뢰를 개발할 필요성을 전혀 못 느낀 거지.
반대로 독일은 필사적이었지. 한 줌도 안 되는 유보트 전력에 몇 발 안 되는 어뢰를 싣고 가서 최대한 많은 배를 상대해야 했잖아.
아, 그렇지.
그래서 유도식 어뢰 같은 게 절실했던 거고, 그렇게 독일은 1941년부터 패턴 유도식 어뢰 연구를 시작해서 G7A나 G7E 어뢰에 기계식 루프 패턴 장치를 달았는데, 그렇게 개발한 FAT나 LUT 어뢰가 1943년부터 실전에 투입해서 그럭저럭 잘 써먹었으니 아이 발상은 영국이 먼저지만 실용화는 독일 쪽이 좀 앞섰다고 봐야 할 거야.
아, 이 바닥은 어떻게 된 게 뭐만 나왔다 하면 맨날 영국 아니면 독일이냐?
암튼 뭐
음향 유도 기술의 개발은 어뢰의 역사를 뒤바꿔버린 기술이라 말할 수 있어. 어뢰의 운영 전술을 봐도 음향 유도식 어뢰 등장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쏘는 방향으로 직진만 하는 과거의 어뢰와 달리 음향 유도 어뢰 이후에는 한 발 한 발의 치명상이 극대화될 수 있었거든.
음향 유도 기술이 다른 유도 기술을 제치고 이 주류가 된 이유가 뭘 것 같아?
물이라는 매질의 특성상 음파는 물에서 대기보다 훨씬 빠르고 강하게 전파되기 때문이지. 대기 중 음속이 초속 340m 정도인데 해수에서는 초속 1480m로 효율이 훨씬 좋거든.
2차 대전 당시 음향을 탐지하던 에지딕, 그냥 뭐 소나라고 하자고. 암튼 이 소나 같은 장비는 덩치가 꽤 큰데, 야, 당시에 이걸 어뢰에 넣는 게 가능했었나?
그래서 초기 음향 유도 어뢰는 최대한 작고 단순한 구조로 만들어져야 했어. 독일이 1943년부터 투입한 G7E, T5 어뢰라고 볼게. T5 음향 유도 어뢰가 대표적인 사례지. 그러니까 구조를 보면 어뢰 양쪽에 청음기를 하나씩 달아서 두 청음기의 신호 크기 차이를 비교해 더 큰 소리가 나는 쪽으로 경로를 수정하는 아날로그 방식이었어. 이게 간단해 보이지만 당하는 연합군은 도저히 어뢰 공격을 당할 상황이 아닌데도 끝까지 쫓아오는 이 어뢰를 유령 어뢰라고 부르며 치를 떨었지. 실제로 실전 배치 이후 한 해가 지나기도 전에 음향유도 어뢰에 격침된 배만 77척이었으니까 이게 유령 어뢰라 부를만 했지.
T5 음향 유도 어뢰는 어뢰 자체가 내는 소음 간섭을 줄이기 위해서 유도 가능한 속도가 25노트에 불과한 게 흠이었지만, 어차피 주된 표적은 이 순항 속도가 20노트 이하인 수송선이었기 때문에 뭐 느린 속도도 실전에선 큰 단점이 되진 않았지.
그래도 워낙 기초적인 유도 기술이라 이게 무력화도 쉬웠어. 연합군도 음향 유도 어뢰 개발하던 중이라 정체를 안 뒤에는 파해법도 금방 나왔어. 음향 유도 어뢰들의 기본 원리가 400에서 500m 내에서 나는 소리의 방향을 따라가는 방식이었으니까 선박 후방에 견인식 소음 발생기를 달아서 어뢰가 배보다 큰 소리를 내는 기만기를 쫓아가게 하면 그만이었어. 아무튼 독일도 저거 대응한다고 T11이라는 대응 기능 추가한 음향 유도 어뢰를 개발했지만 이게 완성하기 전에 전쟁이 끝나버렸네.
구조는 아주 원시적이지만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본격화될 어뢰 유도장치 대 기만장치 간의 전쟁은 이때부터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야.
창과 방패, 속고 속이는 전쟁이 시작된 거지.
2차 대전 당시 음향유도 어뢰 개발 사례의 또 다른 축이라면 역시 미국에서 개발된 마크 24 FIDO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네 생각은 어때?
웃기게도 이게 제식 명칭이 어뢰가 아니라 기뢰잖아. 유도 어뢰인 게 들키지 않으려고 서류상 명칭만 기뢰라고 해놨지. 정작 독일은 유보트가 격침당한 것만 알았지 FIDO의 존재 자체를 몰랐지.
마크 24 FIDO의 중요한 특징은 처음부터 수상함이 아니라 잠수함을 목표로 항공기에서 투하할 수 있도록 개발된 어뢰라는 거야. 사실상 현대에 쓰고 있는 경어뢰의 선조격이지.
확실히 길이 213cm, 직경 48cm라고 하면 잠수함이나 수상함이 쓰는 중어뢰와는 크기부터 차이가 나긴 해. 이거 속도도 12노트밖에 안 됐고 사거리도 4km 정도밖에 안 됐지.
유보트가 잠수함은 안 보여서 문제지. 이 수중에 들어갔다 하면 발은 굉장히 느려터졌잖아.
그렇지.
최신 유보트라고 해봤자 시속 10노트 내기도 어려웠어요. 그래서 FIDO는 속도를 조금 포기하더라도 유보트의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도록 개발된 거야. 추정 지점에 마구 던져 넣어야 하는 이 폭뢰와 다르게 FIDO는 한두 발만 던져서 잠수함 소리를 듣고 따라가는 방식이니까 조금 속도가 느려도 이 청음기에 집중하는 편이 이 개발 목적에는 훨씬 더 부합했지.
통계를 보면 총 204발의 FIDO를 투하해서 18척의 잠수함을 손상시키거나 잡았으니까 이게 뭐 척당 11발에서 12발 정도? 당시 기준으로는 정말 대단한 변화지.
FIDO의 실력을 단적으로 보여준 기록이 있어.
어두운 밤중이었지만 신형 무기들 덕에 적 잠수함을 격침시키기에는 완벽한 날이었다.
1944년 6월 24일 독일의 원자재를 제공하고 각종 기술이나 부품을 받아오던 일본 잠수함 E52가 덜컥 FIDO에 걸려서 비스케이만에서 격침된 거야.
비스케이만? 뭐 프랑스까지 와서 격침된 거야? 아니 근데 오밤중에 어떻게 잠수함을 잡았대?
당시 동원할 수 있는 최신 기술들을 다 동원했어. 1차로 소노부이를 투하해서 잠수함 위치를 탐지한 뒤에 FIDO를 투하했고, 후속 투입된 고든 중의 어벤져가 소노부이를 이용해서 E52가 격침되면서 발생한 소음을 기록했지. 이 기록이 아직까지도 남아있어.
야, 이게 소노부이에 음향 유도 어뢰까지 썼단 말이야?
그랬다니까.
아니 무유도 어뢰가 판치던 시절에는 이게 정말 외계인 고문에서 나온 기술처럼 보였겠는데?
그렇지. 이렇게 해서 뭐 현대 잠수함전의 기초 토대가 완성됐다고 할 수가 있어요. 뭐 화이트헤드가 만든 무유도 어뢰가 현대 어뢰로 발전하는 과정까지는 나름대로 뭐 잘 짚어본 것 같아. 참 마음이 뿌듯해요. 그동안 고생 많았다 펜더. 자, 인사할까?
전 펜더 감사합니다.
저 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